아, 김치가 비주얼이 찐이야, 찐. 안녕하세요, 라이언입니다. 오늘은 강북구의 서울 3대 콩국수 다 이기는 맛집, 강북구청 25년 전통 칼국수 맛집 밀콩제면소를 다녀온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바지락 칼국수부터 해물파전, 성게알 칼국수 등 인기 메뉴가 가득한 그곳 지금 소개합니다. 매장은 버스 정류장과 4.19 민주묘 지역 인근에 위치해 있어 대중교통을 타고 방문하기에도 좋았고 주차장도 마련되어 있어 자차로도 방문하기 좋았어요. 오픈 직후에는 만석이라는 말을 들어서 긴장하고 들어왔는데 늦은 점심에 방문해 다행히 여유있게 식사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정말 다양한 메뉴들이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저희는 고민 끝에 서리태 콩국수와 바지락 칼국수, 해물파전, 반반 만두를 주문해보았어요. 에피타이저로는 서리태 콩죽을 주셨는데 고소하니 정말 맛있었고요. 국수는 서리태를 통으로 갈아 굉장히 꾸덕하고 진했는데 취향에 따라 설탕, 소금을 넣어 먹으면 더욱 간간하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함께 주문한 바지락 칼국수도 도착했는데 와, 영상으로만 봐도 양이 정말 미치지 않았나요? 거진 2인분 느낌이었는데 꽃배기로 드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해물도 정말 든든하게 들어가 있었고 해물파전 역시 해물과 청양고추가 듬뿍 들어가 알싸하게 즐기기 정말 좋았습니다. 강북구청에서 25년 동안 운영하다 오셔서 그런지 노포 느낌의 인심이 가득했던 수유콩국수, 칼국수 맛집 밀콩제면소 오시면 무조건 만족하고 돌아가시니 꼭 방문해보시길 강력 추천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